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레이딩 세계에서 감정은 좀 빼고 수학적인 우위를 극대화하는 아주 강력한 전략이죠. 바로 켈리 기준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모든 트레이더가 매일같이 부딪히는 근본적인 질문이죠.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시장 앞에 서면 두려움과 탐욕 사이에서 끝없이 싸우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행동을 이끌어주기 위해 설계된 수학적인 프레임워크를 탐구해 볼 겁니다. 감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해서 말이죠. 자, 그럼 한번 제대로 시작해 볼까요? 켈리 기준의 진짜 목표는요, 단 한 번의 대박, 뭐 홈런을 치는 게 아닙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내 자본 성장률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것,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랄까, 수학으로 만든 일종의 안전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내 소중한 자본이 완전히 바닥나는 걸 막아주면서 내가 가진 검증된 전략이 복리의 마법을 제대로 누를 수 있게 설계된 거죠. 이 도구를 제대로 쓰려면 아주 정확한 입력값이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여러분 자신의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나온 핵심 성과 지표들이에요. 첫 번째 핵심 재료는 바로 승률입니다. 이건 뭐 내일 오를 거다 떨어질 거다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온 수많은 거래 기록, 그 트레이딩 저널에서 나오는 통계적인 경향성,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손익비입니다. 내가 감수하는 리스크 하나당 얼마나 큰 보상을 기대할 수 있냐, 이걸 보여주는 거죠. 아주 흥미로운 건 아까 본 승률이랑 이 손익비가 보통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크게 먹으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길 확률은 좀 낮아지겠죠. 그런 관계입니다.
자, 드디어 공식이 나왔네요. 바로 이겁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방금 얘기한 승률 W와 손익비 R 이 두 가지만 알면 F star, 즉 한 번 거래할 때 내 전체 자본의 몇 퍼센트를 걸어야 가장 좋은지 그 최적의 비율을 딱 계산해낼 수 있다는 거죠.
실제 예시를 보면서 계산을 한번 따라가 보죠. 자, 내 시스템의 승률이 30%, 그러니까 0.3이고 손익비가 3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걸 공식에 그대로 넣는 겁니다.
계산해 보면 0.067, 즉 6.7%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시스템을 쓸 때는 매번 거래할 때마다 내 전체 자본의 6.7%씩 리스크를 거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산을 가장 빠르게 불리는 최적의 방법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수학적으로 딱 떨어지는 숫자가 나왔다고 해서 이걸 그대로 현실에 적용하면 될까요?
거기엔 좀 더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 공식의 한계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많은 프로 트레이더들은요, 계산된 값을 그대로 쓰지 않아요. 하프 켈리라고 해서 이 값의 절반만 쓰거나 훨씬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죠. 왜냐? 시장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있고 내 모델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요. 일종의 안전 마진을 두는 겁니다. 켈리 모델의 가장 큰 약점이 바로 이거예요. 이건 정적인 모델이라는 거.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니까 앞으로도 내 승률이랑 손익비가 똑같을 거라고 가정하거든요. 근데 실제 시장은 어떻습니까? 계속 변하잖아요. 내 컨디션에 따라 연승을 하기도 하고 연패에 빠지기도 하고요. 이런 역동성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고수들은 이걸 극복하기 위해 동적인 시스템을 만듭니다. 켈리 비율을 절대적인 규칙이 아니라 일종의 기준점으로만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요즘 잘 되네, 3연승 했어? 그럼 다음엔 기준보다 좀 더 과감하게 120% 걸어보자. 반대로, 2연패였네? 일단 자본부터 지키자. 다음엔 기준의 70%로 줄여서 조심스럽게 가자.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조절하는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핵심 원칙에 거의 다 왔습니다.
기억하세요. 켈리 기준. 이 공식 자체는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이게 여러분의 경쟁 우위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진짜 무기, 진짜 엣지는 바로 여러분의 데이터입니다.
공식의 힘은요, 전적으로 여러분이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느냐에 달려 있어요. 정확한 승률과 손익비를 계산해낼 수 있는 정직하고 상세한 트레이딩 저널이 없다면 이 똑똑한 공식도 그냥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켈리 기준은 감정에 휘둘리는 도박에서 벗어나서 수학적 근거를 갖고 투자하는 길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길로 들어서는 문을 여는 열쇠는 딱 하나예요. 바로 내 자신의 성과를 꾸준히 기록하고 분석하는 규율. 자, 여러분의 거래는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충동에 기대고 있습니까?